A1번에서 A6번 사이에도 여기 선에서 여기 선까지 약 2m 내외로 팩 공용 공간을 만들어 놓았어요. 여기는 서로 팩만 박으실 수 있는 팩 공용 공간이고 개인 짐은 놔두시면 안 되세요. 파티션이 있는 공간이고요. 그래도 옆 사이트하고 약 2m 이상 떨어져 있기 때문에 좀 더 편안하게 캠핑 즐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여기 A2번에서 6번까지도 이렇게 파티라이트가 쪼로록 설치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얘들은 키가 조금 더 낮아서 요 바로 아래에서 불멍하시면 좀 위험하세요. 그러니까 뒤쪽으로 조금 물러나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A2번부터 6번까지는 단풍나무 키가 좀 작아가지고 불멍 세게 피우시면 그 열기로 단풍나무가 타버리거든요. 그러니까 불멍은 자작자작하게 부탁드릴게요. 사이트가 좀 작으니까 텐트 뒤쪽으로 좀 바짝 당겨서 치셔야지 앞쪽에 불멍 공간 만드실 수 있으세요. 올해 새롭게 재정비한 A1번 사이트. 앞쪽에 휴식 공간에 데크 작업이 되어 있고요. view가 정말 좋습니다. 데크에서 불멍하실 때는 비치되어 있는 화롯대 받침 꼭 필수로 이용해 주시고요. 여기 양옆에 이렇게 단풍나무가 두 그루가 있는데요. 얘가 키가 좀 작아서 요 아래에서 불멍하시면 열기로 단풍나무 탈 수 있으니까 피해서 불멍하실게요. 사이트 앞쪽과 뒤쪽에는 팩 공간이 없으니 꼭 확인하세요. A1번 사이트 한번 둘러볼게요. 이렇게 예쁜 단풍나무 아래로 지나가면 데크 앞쪽에 유리알 계곡이 너무 깨끗하게 잘 보입니다. 시원하게 저기 앞쪽까지 조망 다 가능하고요. 뒤쪽에는 텐트를 설치하시고 앞쪽에는 이렇게 생활 공간 세팅하시면 됩니다. 여기 양옆으로 이렇게 단풍나무가 있어서요. 요거 리빙 쉘 치실 때 사이즈 꼭 확인하시고 텐트 가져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늘은 생활 공간인 요 앞쪽은 좀 괜찮은데요. 뒤쪽은 조금 약한 편입니다. 그래서 미니 사이즈, M 사이즈 그 정도 타프 하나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다만 사이트 옆으로 이렇게 깊은 계곡 내려가는 계단이 위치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프라이버시 때문에 저희가 또 이렇게 예쁜 파스타키아타 두 그루 심어놔서 잘 차폐가 됩니다. 여기는 A2번 사이트입니다. 앞쪽에 가시면 이렇게 맑고 예쁜 유리알 계곡이 잘 보입니다. 소나무 그늘이라서 타프 미디움 사이즈로 하나 준비하시면 시원하게 캠핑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이트 앞쪽과 뒤쪽에는 펫 공간이 없으니 꼭 확인하세요.
A2번 사이트 한번 둘러볼게요. A2번도 A3, 4, 5, 6처럼 조금 사이트가 작은 편이라서 뒤쪽으로 좀 바짝 당겨서 텐트 피칭하셔야지 앞에 여유롭게 공간 남습니다. 대형 타프, 대형 리빙 쉘은 비추천이고요. A3번하고 사이에 이렇게 파티션 작업이 되어 있고요. A1번하고 사이에는 소나무가 있어서 저희가 파티션 작업을 하지 못했어요. 대신에 시선이 차단될 수 있게 여기다가 꽃나무를 올해 안으로 식재할 예정입니다. 내년부터는 훨씬 좋아질 것 같아요. 여기는 A3번 사이트입니다. 마찬가지로 바로 앞에 계곡이 있고요. 사이트가 조금 작은 편이라서 제가 이번에는 한번 가로로 세팅을 해봤어요. 여기가 A6번, 5번, 4번보다는 조금 가로 길이가 넓어요. 그래가지고 내셔널 지오그래픽 EX 말고 그냥 일반형 그런 거는 가로로 치시면 잘 맞더라고요.
저는 앞쪽에 폴대 아직 안 했는데 폴대까지 하셔도 공간이 적당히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대형 타프나 대형 리빙 쉘은 추천드리지 않아요. 사이트가 좁습니다. 사이즈 꼭 확인해 주세요.
사이트 앞쪽과 뒤쪽에는 펫 공간이 없으니 꼭 확인하세요.
A3번 사이트 한번 둘러볼게요. 여기 앞쪽에 계곡 잘 보이고요. 사이트가 가로로 길어서 제가 가로로 한번 세팅해 봤습니다. 불멍 공간 생각하셔가지고 조금 뒤쪽으로 화롯대 세팅 부탁드릴게요. A3번 사이트도 이렇게 4번이랑 2번이랑 사이에 파티션 작업이 돼 있어서 프라이빗하게 camping 가능하시고요. 마찬가지로 A3, 4, 5, 6은 단풍 터널입니다. 가을에 정말 예쁜 단풍캠을 즐기실 수 있으세요. 그늘지옥 3탄 A4번입니다. A4번도 이렇게 앞쪽에 계곡뷰 전경 잘 보이고요. A4번 특징은 이렇게 혼자만 사용하실 수 있는 계곡 내려가는 쇼컷 지름길이 있어요. 바로 계곡에 지금 해먹이 걸려있진 않은데 해먹도 타실 수 있으시고 그늘도 아주 좋은 편입니다.
사이트 앞쪽과 뒤쪽에는 펫 공간이 없으니 꼭 확인하세요.
A4번 사이트 한번 둘러볼게요. A4번 사이트도 사이트 사이즈가 조금 작습니다. 텐트 뒤쪽으로 바짝 붙여서 치셔야지 앞쪽에 불멍 공간 만드실 수 있으시고요. 대형 타프나 대형 리빙 쉘은 불멍 공간 자체가 안 나오기 때문에 여기 예약하실 때는 조금 힘드실 것 같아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미니멀로 오실 때 혹은 약간 중형 정도 크기의 리빙 쉘일 때 괜찮은 사이트세요.
A4번 사이트도 이렇게 A5번 사이트 사이에 A3번 사이트 사이에 파티션 작업이 되어 있어서 프라이빗하게 camping 즐기실 수 있으세요. 그늘지옥 2탄, 여기는 A5번입니다. 앞쪽에 계곡 view 잘 보이고요. 여기도 사이트가 정말 시원해요. 마찬가지로 A6번처럼 사이트가 여기서부터는 작아지기 때문에 사이즈 꼭 확인하시고 텐트 가져오셔야 됩니다.
사이트 앞쪽과 뒤쪽에는 펫 공간이 없으니 꼭 확인하세요.
A5번 사이트 한번 둘러볼게요. A5번은 참고하실 게 바로 뒤쪽에 관리동 올라가는 계단이 있어요. 요 점 참고하셔서 아, 나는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거 정말 싫어한다 그러시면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늘은 정말 너무 좋아요. 마찬가지로 텐트 뒤쪽으로 바짝 붙이셔서 치셔야지 불멍 공간 제대로 나오시고요. A5번 사이트도 이렇게 양옆에 A6번과 A4번 사이 파티션이 설치되어 있어서 프라이빗하게 camping 가능하세요. 짜잔! 여기는 그늘지옥 A6번 사이트입니다. 앞쪽에 시원한 계곡이 잘 보이고요. 여름이 되면 수량이 훨씬 더 많아지겠죠?
사이트 앞쪽과 뒤쪽에는 펫 공간이 없으니 꼭 확인하세요.
그늘지옥 A6번 사이트 한번 돌아볼게요. 여기서부터는 사이트가 좀 작아집니다. 사이즈 꼭 확인하시고 텐트 확인하시고 예약해 주시고요. 그늘이 정말 너무 좋아요. 게다가 이 모든 그늘이 단풍나무예요. 가을이 되면 단풍 터널로 정말 예쁜 사이트랍니다. 앞쪽에 계곡 잘 보이고요. 그늘이 어느 곳 하나 빠짐없이 정말 좋아요.
사이트에 앉아보면 이렇게 계곡 내려가는 길이 바로 옆에 있는데요. 그거 프라이버시 생각해서 파티션 작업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A5번 사이에도 이렇게 파티션 작업이 되어 있어서 프라이빗하게 camping 즐기실 수 있으세요. 와, 그냥 앉아만 있어도 진짜 힐링이 제대로 됩니다.